혹시 콜라 한 잔과 녹즙 한 잔, 둘 중에서 어떤 게 혈당을 더 빨리 올릴까요? 많은 분들이 당연히 콜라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실험을 해보면 정말 흥미로운 결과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혈당에 대한 오해가 많이 풀리실 거예요. 먼저 콜라부터 말씀드릴게요. 한 잔 약 180ml 정도를 공복에 마셨을 때 혈당 수치가 88에서 시작해서 불과 몇 분 만에 190까지 급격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76까지 뚝 떨어졌어요. 이런 현상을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르는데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급격히 떨어지는 패턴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은 상당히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반면 녹즙은 어땠을까요? 같은 양인 180ml를 공복에 마셨을 때 혈당은 약 90대에서 150까지 천천히 상승했다가 이후 천천히 내려오는 그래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식후에 녹즙을 마셨을 때는 거의 혈당 변화가 없었어요. 결론적으로 콜라는 혈당을 빠르게 급상승시켰고 이후 급격히 떨어지면서 혈당 변동폭이 매우 컸던 반면 녹즙은 변화가 완만했고 상대적으로 안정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 알 수 있는 중요한 사실은 혈당 수치 그 자체보다는 어떻게 변화하느냐, 즉 혈당의 변화 속도와 폭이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당뇨를 앓고 계시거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이러한 변화폭이 클수록 피로감이나 공복감, 식욕 폭발 등의 문제를 경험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결국 숫자만 보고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같은 150이더라도 콜라처럼 급하게 올랐다가 급하게 떨어진 150과 녹즙처럼 완만하게 올랐다가 천천히 내려온 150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는 거죠. 혈당 관리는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이니까요. 오늘은 혈당을 낮추는 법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음식을 찾고 대사 효율을 높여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돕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소중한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나라 옛 어르신들은 잡곡밥, 나물, 된장국 같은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하셨습니다. 가공식품도 거의 없었고 지금처럼 당분이 많은 음료나 빵 같은 간식도 흔치 않았죠. 그런데도 하루 종일 밭일을 하고도 큰 병 없이 지내신 분들이 많았어요. 왜일까요? 바로 음식의 질, 식사의 순서, 그리고 활동량 때문입니다. 현대 과학에서도 이와 비슷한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최근 해외 연구에 따르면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 반응이 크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또한 연속 혈당 측정기를 통해 혈당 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해보면 수면의 질, 스트레스 상태, 운동 유무에 따라 혈당 반응이 극명하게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즉, 식단만이 아니라 생활 전반이 혈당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혈당을 좌우하는 주요 생활습관 7가지부터 말씀드리고, 이어서 혈당 안정에 도움되는 최고의 음식 궁합들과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 조합들, 그리고 특별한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한 맞춤 조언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우선 혈당을 좌우하는 주요 생활습관 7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혈당에 직접 영향을 주는 생활습관 중 가장 큰 요소는 운동입니다. 그냥 운동이 아니라 식사 후 가볍게라도 움직이는 습관이 중요해요. 해외 임상연구에서도 식후 10분 산책만으로 혈당 상승폭을 20% 이상 줄일 수 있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혈당은 식사 후에 가장 크게 오르기 때문에 그 시점에 몸을 조금만 움직여주면 당이 근육으로 잘 쓰이게 됩니다. 식사 후 설거지하기, 천천히 동네 한 바퀴 돌기, 이런 간단한 활동만으로도 충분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두 번째는 수면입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다음날 혈당이 평소보다 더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국내 연구진의 보고에 따르면 수면 시간이 6시간 이하인 그룹은 7시간에서 8시간, 자는 그룹보다 공복 혈당이 평균 10 이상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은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방해가 됩니다. 밤 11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드시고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가 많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증가하고 이 호르몬은 혈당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연속 혈당 측정기 데이터를 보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날에는 식사를 적게 했어도 혈당이 평소보다 더 높게 나오는 걸 자주 볼 수 있어요. 심호흡이나 명상, 산책 같은 간단한 방법으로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으니 꼭 실천해 보세요. 하루 10분만 조용한 곳에서 깊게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식사 속도와 순서입니다. 식사할 때 샐러드나 채소 반찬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단백질, 마지막으로 밥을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줄일 수 있어요. 국내 대학병원과 연계된 임상 연구에서도 이 순서로 식사한 그룹은 같은 양을 먹었는데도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식사를 너무 빨리 하는 것도 혈당 급등의 원인이 되니 천천히 꼭꼭 씹어 드시는 습관도 중요해요. 한 숟가락을 30번 이상 씹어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혈당 상승도 완만해집니다. 다섯 번째는 야식입니다. 밤늦게 먹는 음식은 혈당을 높이고 다음날 공복 혈당에도 영향을 미쳐요. 특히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 위주의 야식은 인슐린 분비를 무리하게 만들어서 몸의 리듬을 깨뜨립니다. 야식은 꼭 줄이시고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좋아요. 저녁 7시 이후에는 가능하면 물 외에는 드시지 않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물 섭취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당이 잘 대사되지 않게 됩니다. 하루에 최소 1.5리터 이상 물을 충분히 마셔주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식사 30분 전에 한 컵씩 드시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집니다. 일곱 번째는 자기 몸을 이해하려는 노력입니다. 무작정 혈당을 낮추려 하기보다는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내 혈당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해요. 최근에는 연속 혈당 측정기처럼 손쉽게 혈당 반응을 볼 수 있는 기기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사람마다 혈당 반응이 다르거든요. 그럼 이제 어떤 음식이 내게 잘 맞는지, 그리고 혈당 안정에 도움되는 좋은 궁합 음식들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최고의 궁합은 현미밥과 두부입니다. 현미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천천히 되는 곡물이고, 두부는 단백질과 지방이 함께 있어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도와줍니다. 같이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식사 후 혈당 반응도 매우 안정적이에요. 현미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당의 흡수를 늦춰주고 두부의 단백질은 인슐린 분비를 안정화시켜 줍니다. 특히 아침 식사로 드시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고구마와 삶은 달걀입니다. 고구마는 감자보다 혈당 지수가 낮고 달걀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훌륭한 간식이나 아침 식사가 됩니다. 고구마의 베타카로틴과 달걀의 완전 단백질이 만나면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우수한 조합이 되죠. 고구마는 찌거나 구워서 드시고 달걀은 삶아서 함께 드시면 혈당 상승이 매우 완만해집니다. 간식으로 드실 때는 고구마 반 개와 달걀 1개 정도가 적당해요. 세 번째는 귀리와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억제해주고 요거트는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단, 요거트는 반드시 무가당 제품을 고르셔야 해요. 귀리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위에서 젤 형태를 만들어 당의 흡수를 늦춰주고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전체적인 대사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귀리 3분의 1컵과 플레인 요거트 반 컵을 섞어서 드시면 든든하면서도 혈당에 부담이 적어요. 네 번째는 양배추와 삶은 닭가슴살입니다. 양배추는 식이섬유가 많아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하고 닭가슴살은 포만감을 높여줍니다. 특히 저녁 식사로 매우 좋은 조합이에요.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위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닭가슴살의 고품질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도 중요합니다. 양배추는 생으로 드셔도 좋고 살짝 데쳐서 드셔도 좋아요. 닭가슴살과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서 드시면 혈당 관리와 체중 관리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콩과 김입니다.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고 김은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많아 같이 먹으면 혈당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검은콩이나 서리태 같은 콩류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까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김에는 요오드와 철분이 풍부해서 갑상선 건강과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콩밥에 김을 싸서 드시거나 콩나물국에 김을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반대로 혈당 관리를 방해하는 최악의 궁합 음식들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 최악의 궁합은 흰빵과 잼입니다. 흰빵은 소화가 너무 빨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잼은 설탕 덩어리예요. 이 두 가지는 아침에 자주 드시는 조합이지만 혈당에는 최악이에요. 흰빵에 정제된 밀가루는 혈당 지수가 90 이상으로 매우 높고 잼에 첨가된 설탕은 바로 혈중으로 흡수되어 혈당을 급상승시킵니다. 이런 조합을 아침에 드시면 오전 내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점심 전에 극심한 배고픔을 느끼게 될 수 있어요. 대신 통곡물빵에 아보카도나 견과류 버터를 발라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라면과 밥입니다. 라면 자체도 탄수화물이 많은데 여기에 밥까지 추가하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 라면 국물까지 마시는 습관은 정말 피하셔야 합니다. 라면의 면은 정제된 밀가루로 만들어져서 혈당 지수가 높고 국물에는 나트륨이 과다하게 들어있어 혈압에도 좋지 않습니다. 밥과 함께 먹으면 탄수화물 과부하로 인해 혈당이 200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정말 라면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면의 양을 절반으로 줄이고 달걀과 채소를 많이 넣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감자튀김과 탄산음료입니다. 감자튀김은 기름에 튀기면서 혈당지수가 높아지고 탄산음료는 당분이 너무 많아 혈당에 큰 타격을 줍니다. 감자 자체도 혈당지수가 높은 편인데 여기에 고온의 기름으로 튀기면 혈당지수가 더욱 높아져요.
탄산음료 한 캔에는 각설탕 10개 분량의 당분이 들어있어서 이 조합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특히 패스트푸드점에서 세트 메뉴로 자주 나오는 조합인데 가능하면 피하시고 대신 구운 감자와 물이나 무가당 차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떡과 아이스크림입니다. 떡은 찹쌀처럼 흡수가 빠른 탄수화물이고 아이스크림은 설탕과 포화지방이 함께 들어있어 혈당과 중성지방 모두에 좋지 않아요. 떡의 찹쌀은 일반 쌀보다도 혈당을 더 빨리 올리는 특성이 있고 아이스크림의 설탕과 지방의 조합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생일 파티나 명절에 이런 조합을 자주 접하게 되는데 가능하면 양을 줄이시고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건강한 간식으로 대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술과 고기입니다. 특히 맥주나 소주 같은 술과 삼겹살, 곱창 같은 지방 많은 고기를 함께 먹으면 혈당뿐 아니라 간에도 부담을 줍니다. 술 자체가 간에서 당 대사를 방해하니 당뇨 관리 중이라면 꼭 조심하셔야 해요. 맥주에는 맥아당이 들어있어서 혈당을 올리고 소주도 도수가 높아서 간 기능에 부담을 줍니다. 여기에 지방이 많은 고기까지 함께 먹으면 중성지방이 증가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수 있어요. 이제 특별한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한 조언을 드릴게요. 특히 당뇨를 앓고 계시거나 당뇨 예비군이신 분들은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혈당 관리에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당뇨 발생 위험이 30% 이상 높다고 합니다. 니코틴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당의 세포 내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흡연하시는 분들은 금연을 최우선으로 하시고 그동안은 비타민 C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드셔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을 함께 앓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에는 나트륨 섭취를 더욱 제한하셔야 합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000mg 이하로 유지하시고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품 위주로 드시는 것이 혈당과 혈압 관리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된장찌개, 김치찌개 같은 국물 요리를 드실 때는 국물을 적게 드시고 채소를 많이 넣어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관절염이나 근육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에 더욱 신경 쓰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는데 근육이 당을 소모하는 주요 조직이기 때문에 근육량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져요. 하루에 체중 1kg당 단백질 1.2g 정도는 드시는 것이 좋고 생선, 두부, 달걀, 닭가슴살 같은 양질의 단백질을 골고루 드세요. 신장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단백질 과다 섭취를 주의하셔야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적게 드시면 근육량 감소로 인해 혈당 관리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셔서 개인에게 맞는 식단을 구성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보관법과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릴게요. 혈당 관리에 좋은 음식들을 제대로 보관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현미나 귀리 같은 통곡물은 밀폐용기에 담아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고 여름철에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곡물에는 기름 성분이 있어서 상온에 오래 두면 산패될 수 있거든요. 채소는 가능하면 신선한 것으로 드시는 것이 좋지만 냉동 채소도 영양가가 크게 떨어지지 않으니 활용하셔도 됩니다. 특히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황색 채소는 냉동 제품도 좋아요. 다만 냉동 채소를 사용하실 때는 소금이나 조미료가 첨가된 제품은 피하시고 자연 그대로 냉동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견과류는 산패되기 쉬우니까 소량씩 구입하셔서 냉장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이 많아서 공기에 노출되면 쉽게 상해요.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한 번에 한 줌 정도씩만 드세요. 주의사항도 꼭 말씀드릴게요. 혈당 관리에 좋다고 해서 한 가지 음식만 과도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현미가 좋다고 해도 현미만 드시면 영양 불균형이 올 수 있어요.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되 전체적인 식단의 균형을 맞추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갑자기 식단을 크게 바꾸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으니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에 단계적으로 바꿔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인슐린을 맞고 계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견과류나 콩류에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대체 식품을 찾아서 드시고 새로운 음식을 시도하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특히 귀리는 글루텐에 민감하신 분들께는 맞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혈당 측정기를 사용하실 때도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측정 전에는 손을 깨끗하게 씻으시고 알코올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린 후에 측정하세요. 과일이나 단 음식을 만진 손으로 측정하면 부정확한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혈당 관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식사 순서만이라도 바꿔보세요. 채소 반찬부터 드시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밥을 드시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혈당 반응이 많이 달라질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혈당은 그냥 수치만 가지고 판단할 게 아니라 그 수치가 왜 그렇게 나왔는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 자는 습관, 스트레스 받는 상황, 이런 것들이 모두 혈당이라는 결과로 나타나는 거예요. 콜라와 녹즙 실험에서 보셨듯이 같은 150이라는 수치라도 급격하게 오른 150과 천천히 오른 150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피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진짜 혈당 관리의 핵심이에요. 식후 10분 산책, 채소부터 먹기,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내 몸에 맞는 음식을 찾고 나만의 식사 순서를 정하고 생활 습관을 조절하신다면 혈당은 자연스럽게 안정될 수 있어요. 혈당은 내가 만든 결과물입니다. 원인을 바꾸면 결과는 달라져요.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면 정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2주만 꾸준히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특히 중장년층이신 여러분들께는 이런 습관들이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고 근육량도 감소하기 때문에 젊었을 때보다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만 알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충분히 건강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 첫째는 식사 순서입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드시는 것만으로도 20% 이상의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둘째는 식후 운동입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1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셋째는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예요. 이 두 가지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그리고 좋은 음식 궁합을 기억해 주세요. 현미와 두부, 고구마와 달걀, 귀리와 플레인 요거트, 양배추와 닭가슴살, 콩과 김, 이런 조합들은 혈당 안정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흰빵과 잼, 라면과 밥, 감자튀김과 탄산음료, 떡과 아이스크림, 술과 지방 많은 고기, 이런 조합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몸을 관찰하는 습관입니다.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생활 패턴일 때 컨디션이 좋아지는지를 스스로 파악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혈당 관리법이에요. 연속 혈당 측정기나 간단한 혈당 측정기를 활용해서 나만의 데이터를 쌓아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세요. 혈당 관리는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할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매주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 관리와 관련된 실용적인 팁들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